태풍 10호 하이선이 이제 종착역을 향해 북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태풍의 중심인 태풍의 눈이 사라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절정이 지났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태풍의 중심은 큐슈의 서쪽을 따라 고토열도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태풍 중심이 한반도에 상륙하느냐 또는 스쳐 지나가느냐 사진으로는 분간하기가 어렵습니다. 한미일 3개국 예상 경로를 잠시 보겠습니다. 미국의 미군 합동 태풍경보센터는 태풍이 고토열도를 지나갑니다. 거기서 태풍은 한반도의 거제도 부근에 상륙합니다. 시각은 UTC 협정 세계시 7일 0시, 한국 시간으로 7일 오전 9시입니다. 일본 기상청 역시 태풍이 고토열도를 지납니다. 그 다음 부산 부근을 상륙합니다. 그리고 경남, 경북을 관통합니다. 상륙 시간은 UTC 7일 0시, 한국 시간으로 7일 오전 9시입니다. 한국 기상청 역시 고토열도를 지나갑니다. 그 다음 한반도를 상륙하지 않고 부산을 스쳐갑니다. 어제 예상도보다 서쪽으로 경로가 옮겨졌습니다. 상륙 시간은 7일 0시, 아마 UTC일 겁니다. 한국 시간으로 7일 오전 9시입니다. 이와 같이 한미일 3국 기상청의 예상 경로가 마지막까지 일치하지 않습니다. 태풍의 경로가 반드시 일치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느 나라가 맞고 어느 나라가 틀렸느냐의 문제도 아닙니다. 기상예보는 확률의 문제이고 허용되는 오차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이것이 중요한 것은 이것은 어느 개인이나 기관의 자존심에 관계된 것이 아니라 주민의 생명과 재산에 관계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태풍의 눈이 사라져 시각적으로 태풍의 중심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상청은 가장 기압이 낮은 지점을 특정할 수 있습니다. 기압이 가장 낮은 곳이 태풍의 중심입니다. 그렇게 해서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라도 태풍의 경로를 반드시 복귀해 주기 바랍니다. 한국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 제9호 태풍 마이삭은 황해도로 상륙했는데 유일하게 맞춘 것은 한국 기상청이었습니다. 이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라도 이 태풍의 중심 경로는 반드시 검증해 주기를 바라봅니다. 여기는 울산입니다. 일본 기상청에 의하면 저는 태풍의 오른쪽에 있고 한국 기상청에 의하면 저는 바로 태풍의 중심에 있습니다. 지금 태풍이 지나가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립니다. 이 태풍의 위력으로 볼 때 엄청난 강풍과 비가 몰아칠 것 같습니다. 내가 사는 곳이 태풍의 중심에 들어가는지 또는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그것이 알고 싶을 뿐입니다.